자, 무베오스를 방문했습니다. 무베오 가성비 좋은 아, 알브이 만드는 걸 되게 유명한 기업인데요. 이번에 포드 트랜짓 베이스로 해서 아, 색다른 내부 구조 가지고 있는 모델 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모델명하고 가격 보여드릴게요. 자, 보겠습니다. 무베오 TEI 에프 육십오 디에이치 포드라고 하는 모델이고 가격은 칠만 오천 유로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길이는 육 점 구 미터, 너비는 이 점 이 미터, 높이는 이 점 팔구 미터예요. 취침은 네 명, 탑승인은 네 명, 총중량은 약 삼 점 오 미터가 되는 그러한 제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뒤쪽 수납 공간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수납 공간 보시면 네, 높이가 제법 높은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하도 이제 이쪽 설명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렇게 높은 공간이면 사실 뒤쪽이 네, 옷장을 여유롭게 이렇게 그 배치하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는 모터홈들이 되게 많이 있더라고요. 내부 한번 들어가서 일단 살펴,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모델 내부가 조금 특별하네요. 제가 앞쪽은 이제 많이 이런 레이아웃을 가지고 있는 모델들을 다 설명해 드렸는데 한 몇 년 전부터, 근데 뒤쪽이 조금 다른 그 레이아웃이어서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어, 일 열 회전되고요. 이 열 같은 경우에는 양쪽 마주하는 시트로 되어 있어요. 접이식 테이블도 같이 되어 있기 때문에 확장해서 이 공간 넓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일곱 명까지도 이, 이 공간에 앉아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위쪽은 전동 드랍 베드예요. 드랍 베드 한번 볼까요? 어, 네, 전동 드랍 베드 쭉 해서 이렇게 내리게 되면 네, 이 공간에서 두 명, 네, 잘 수 있는 그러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동 드랍 베드는 진짜 다 그 일반화가 된 것 같아요. 여기에 그 캠퍼 밴 모델도 마찬가지고 일반 이러한 모델들도 이렇게 전동 드랍 베드를 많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쪽 뒤쪽 한번 볼게요. 이쪽에서 찍어주세요. 자, 바로 뒤로는 이제 예, 주방 공간인데 주방 공간 괜찮습니다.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 충분히 제공하고 있고, 밑으로도 보시면 이렇게 가구 품질은 되게 좋아요. 이 무베오는. 무베오가 상대적으로 좀 가성비 좋은 그런 모델들 많이 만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모델도 소개해 드리는 거고요. 자, 앞쪽으로는 백오십 리터 오토매틱 슬림타워 냉장고도 같이 되어 있습니다. 이 모델의 가장 큰 장점 이제 말씀드릴게요. 자, 이 공간은 화장실 공간이고 이쪽 공간은 샤워실 공간이에요. 물론 딱 닫게 되면 외부 공간하고 딱 독립적으로 이쪽 공간 넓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자, 샤워실 공간 한번 볼게요. 자, 이쪽 샤워실 공간 어떠세요? 샤워실 공간 여유가 있습니다. 성인 제가 들어와도 사용할 때 큰 거리낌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샤워실 공간이고요. 반대편 화장실 공간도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이쪽 공간 딱 위에서 한번 찍어주면 이게 하나의 공간 사용할 수 있어요. 네.
그리고 반대편 맞은편 화장실 공간도 네, 앉아서 사용했을 때 큰 불편함 없습니다. 편해요. 불편함이 없는 게 아니라 그 정도로 좋은 이 레이아웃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가장 후방 쪽 공간이 요즘 서로 다른 이 옷장들을 다른 방식으로 많이 적용을 하고 있는데, 이쪽 후방 공간도 다 옷장 겸용 수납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막 가장 왼쪽으로 보시면 옷걸이 보이시잖아요. 이쪽 네, 옷걸이를 갖고, 가지고 있는 wardrobe 옷장으로 보시면 되고, 이쪽은 네, 서랍 돼 있고 수납 박스들을 넣을 수 있는 공간들을 네, 왼쪽 오른쪽 다 안쪽까지 네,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들어 올릴 수 있는 덮개를 갖고 있는 별도의 또 수납 공간까지 되어 있고, 자, 오른쪽도 보시면 이렇게 덮개를 걷어내면 수납 공간 크게 제공을 하고 있죠. 아, 이 모델 상당히 네, 구조적으로 괜찮네요. 그리고 하부도, 하부로 보시면 외부 수납 공간 사용할 수 있는 제법 큰 서비스 도어까지 같이 이렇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델의 가장 큰 장점은 이쪽 화장실, 샤워실, 크고 작은 물건을 아주 세분화해서 보관할 수 있는 이 옷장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